자, 이번에는 모든과 어떤이 들어간 명제 한번 해볼게. 모든 이란 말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말인데, 모든 x에 대해서 p이다 이렇게 써 있다는 거거든. 예를 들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은 0 이상이다 이렇게 써 있다고 쳐봐. 그러면 실수는 어때? 뭐 제곱하면 다 0 이상이지? 그러니까 이런 명이라면 우리가 참인 명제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얘만 써 있으면 뭐가 돼? 조건이 되는 거잖아, 기본적으로는. 그치? 그런데 이 앞에 이렇게 모든 실수 x에 대해 이렇게 써 있으면 명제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아니 근데 쌤, 왜 x제곱이 0 이상인 건 무조건 맞으니까 조건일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럼 이렇게 한번 써볼게. 봐봐. 모든 실수 x에 대해 x가 1보다 크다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봐봐. 만약에 얘들아 요 말이 없다고 쳐봐. 저기 모든 실수 x에 대한 말이 없다고 쳐봐. 이 말이 없으면 이건 조건이야. 얘만 있으면 조건이지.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 x가 1보다 크다라고 말하면 이건 어때? 틀렸지? 왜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 x가 1보다 크다는 건 x가 무엇이라고 하더라도 1보다 커야 거네. 그렇지 않은 사례들이 존재하지. 2분의 1이나 뭐 4분의 1이나 이런 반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건 거짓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조건을 명제로 바꾸는 걸 P면 Q이다 라고 첫 번째에서 배웠잖아. 두 번째로 이 모든이라는 걸 붙이면 조건이 뭐가 되고 명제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렇게 조건을 명제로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이것의 참 거짓을 판단할 수 있어야겠지? 그러면 봐봐. 모든이라는 건 언제 참이냐면은 내가 P라는 조건이 분명히 무슨 집합을 가지고 있을 건데 진리집합이라는 걸 가지고 있겠지? 이거랑 모든 X에 대해가 갖고 있는 진리집합을 비교하면 돼. 근데 모든 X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이건 전체 집합을 말하는 거고 P라는 건 당연히 P겠지? 둘이 같으면 얘가 뭐다? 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조금 이해가 안 돼도 일단 들어줘. 그 다음에 만약에 그럼 당연히 조건 P가 뭐랑 다르면 주어진 전체랑 다르면 뭐가 되는 거야? 거짓이 되겠지. 자, 조금 더 디테일한 얘기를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내가 전체 집합이 1, 2, 3만 있다고 쳐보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할게. 자, 전체 집합에 존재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네. 자, 쌤이 여기서 전체 집합을 선언을 해놨으니까 우리는 1, 2, 3만 볼 거야. 됐지? 대해서 x가 0보다 크다라는 명제가 있다고 하자. 그럼 이 명제는 어떠냐면 x가 0보다 큰 거 확인해볼게. 1, 2, 3 모두 0보다 크지? 그러니까 얘는 참인 명제가 돼. 그런데 같은 조건에 대해서 x가 누구보다 크다고 하면 1보다 크다고 하면 이거는 2, 3은 1보다는 크지만 1은 그렇지 않지? 그러니까 이건 거짓이 돼. 그러니까 만약에 요 0보다 크다라는 진리집합이 지금은 1, 2, 3을 모두 원소로 가질 수 있으니까 둘이 같아서 참이 되는 건데 이 친구는 2랑 3만 원소로 가질 수 있으니까 뭐가 된다? 거짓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지. 이게 이제 모든이라는 개념이고, 두 번째로 이거의 상대 개념으로 누가 있냐면 어떤이라는 개념이 있어. 어떤 x에 대해 p이다 이런 개념이 있어. 어떤 x에 대해 p이다라는 거는 이런 건데 얘를 또 들어볼게. 또 간단하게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해보자. 똑같은 사례를 들어볼게. 똑같이 u가 1, 2, 3이라고 잡혀있고 어떤 x에 대해서 X가 1보다 크다라고 쳐봐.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 집합 안에 이 P의 진리집합 중에 유유에 있는 게 하나라도 있냐는 거야. 하나라도 있으면 맞아. 그러니까 어떤 x에 대해 1보다 크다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 1보다 큰 것도 있어? 1보다 큰 것이 존재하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당연히 1보다 큰 거 지금 전체 2랑 누구도 있어? 3이 있지. 이렇게 단 한두 개만 맞아도 참이라고 말할 수 있어 라는 게 어떤이 들어가는 명제야. 그러니까 얘는 참이지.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 P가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누구만 아니면 되는 거냐면 파이만 아니면 돼. P에 뭐라도 있기만 하면 돼. 됐지? 반대로 P가 파이면 이건 거짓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똑같은 아까 오른쪽에 있는 명제를 쌤이 거짓으로 만들어 볼게. 어떤 x에 대해 뭐라고 써있냐면 x가 3보다 크다라고 써있는 거야. 그럼 요 조건의 진리집합은 이 전체에 1, 2, 3밖에 없으니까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없지? 이러면 거짓이야. 그럼 정리를 해보면 이래. 모든 실수는 다 맞아야 참이야. 전부 다 맞다. 그 다음에 어떤이 들어가면 뭐냐면 하나라도 맞으면 전부 다 맞다라고 하면 전부 다 맞아야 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지. 되니? 조금 그치? 정리를 좀 해볼게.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조금 축소해놓고 다시 하자. 조금 더 설명해야 될 게 있거든. 자, 요게 일단 모든과 어떤이 들어간 명제에 대한 기본 사항이야. 그럼 좀 한두 개만 더 이야기해볼게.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자, 모든을 부정하면 뭐가 되냐면 어떤이 되고, 어떤을 부정하면 모든이 돼. 자, 요건 우리가 수학적 약속이니까 기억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요걸 예를 들면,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하자. 모든 실수 x에 대해 x제곱은 뭐 3보다 크다. 이것의 참거짓을 밝히자는 게 아니야. 이거 당연히 거짓말이지. 자, 이걸 지금 부정해보자는 거야. 이걸 부정하면, 모든을 부정하면 어떤이 돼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이 3 이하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그러니까 요 뒤에 있는 조건을 부정해줘서 not p라고 써준 거고, 그 다음에 모든을 부정해서 어떤으로 바꿔준 거지. 됐지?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하나만 더 해볼게. 3보다 큰 인 모든 실수 x에 대해 x제곱이 뭐 9보다 이다, 9보다 크다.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자, 이것의 참거짓을 밝히는 게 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건 명제도 명제지. 실제로 말하면 참의 명제긴 한데 어쨌든 간에 봐봐. 여기서 요 x가 3보다 크다 이걸 부정하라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x가 3 이하라고 해버리거든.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그러냐면 여기 써있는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전체 집합 U를 상징하는 거야. 내가 3보다 큰 x를 관찰할 거야 라는 거야. 그러니 전체 집합 U를 부정해버리면, 우리 U 부정하면 파이라고 배우지 않았어? 그러니까 요 앞 문장에서 내가 부정할 수 있는 건 요 모든이라는 단어밖에 없어. 여기 있는 건 뭐야? 전체 집합이야. 그래서 모든을 부정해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야 돼. 그리고 이 앞 문장에서 x가 3보다 크다 이 부분은 건드릴 수 없어. 꼭 기억해야 돼. 뒷문장을 건드릴 수 있지. 이게 not P라고 해야 되니까 x제곱이 몇 이하이다? 9이다. 이렇게 말해야 돼. 다시 한번 강조할게. 어떤 부분이 있다? 요 앞부분은 건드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건드리면 안 되지? 내가 관찰할 전체를 선언한 거기 때문에 요 앞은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지. 됐지? 요것만 기억해주면 돼. 별로 어렵지 않지? 다음으로 넘어갈게. 자, 이번엔 모든이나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참거짓을 한번 또 해보자. 자, 전체 U가 이렇게 있다 그랬으니까 이 안에서만 보면 되고, 자, 참인 거 고르라 그랬지? 자, 기역에선 모든 x에 대해서 2x 빼기 1이 누구보다 작다? 5보다 작다. 를 풀어주면 이건 2x가 6보다 작은 거라서 x가 3보다 작은 거지. 3보다 작은 거고, 그러면 p의 진리집합을 구해보면 3보다 작은 거니까 마이, 마일, 0, 1, 2가 되겠지? 중요한 거 어디서만 고르는 거야? 전체에서만 고르는 거지. 자, 그럼 p가 뭐랑 같아? 전체랑 같지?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말. 자, 니은 어떤 x에 대해 절대값 x가 2보다 크다라 그랬지? 그럼 절대값 x가 2보다 크다는 건 x가 2보다 크거나 x가 마이너스 2보다는 작다는 거지. 자, 그러면 p를 또 만들어 보자 라고 봤더니 2보다 큰 원소는 지금 U 안에 없고 마이보다 작은 원소도 없으니까 넣을 게 없지? 그럼 파이야. 그러니까 이건 뭐지? 거짓말이 되는 거지. 그치? 파이면 거짓말이라 그랬지? 어떤이 들어가는 것? 그래서 이건 거짓. 자, 다음에 디귿. 어떤 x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2가 누구보다 크다? 0보다 크다. 그럼 x 마이너스 2, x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그러면 x가 마일보다 작거나 x가 2보다 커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자, 또 진리집합 만들어 볼게. 근데 마일보다 작은 거 보니까 마이너스 2가 있고 2보다 큰 건 없지? 하나밖에 없는데, 아까 어떤이 뭐라 그랬어? 하나라도 있다. 그런 게 하나라도 있으면 참이라 그랬지? 하나 있으니까 참이라고 하면 돼. 자, 리을 모든 x에 대해서 절대값 x는 x입니다. 라 그랬지? 자, 그러면은 해보도록 할게. 자, 절대값 x랑 x랑 같다. 이거 원래대로 한다면 저 절대값을 풀어야겠지만 원소가 5개밖에 안 되니까 대입해도 괜찮거든? 그러면 봐봐. x-2 집어넣었다고 쳐봐. 마이 집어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일 수 있니? 없지. 그러면 요 조건의 진리집합에서 누구는 빠지는 거야? 마이너스 2는 빠지는 거지. 똑같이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1도 빠지겠지. 왜? 절대값 마이너스 1은 마일이랑 다르니까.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게 0, 1, 2밖에 없지. 그럼 두 개가 못 들어갔지. 모든이 들어가면 모두 다 모여야 돼. 이 P에 유해 원소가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 그렇지 않았으니까 리을은 거짓말이 돼서 답은 기역 디귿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됐지? 다음으로 넘어갈게.